예수님께서 마지막 운명하시면서 진짜 맨 끝에 하셨던 말씀, 내가 다 이루었다. 그 무엇을 다 이루었습니까? 우리의 삶 속에 있었던 수없는 흉악한 결박들, 그 흉악한 것에 우리가 결박당했던 것, 모든 것들을 다 푸시고 우리를 자유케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이루심을 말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한마디로 이야기를 할게요. 흉악한 결박을 어디서부터 우리는 시작된 걸로 봐야만이 되어지느냐? 그것은 여러분 바로 창세기에 죄를 짓게 하는 뭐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죄를 빠지게 하는 어떤 사건이에요? 바로 선악과의 사건이 되겠어요. 선악과를 먹었더니 당연히 죄라고 하는 게 왔어요. 그는 죄라고 하는 게 뭘까라고 하는 거예요. 첫 번째 죄는 바로 뭐냐? 눈이 밝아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눈이 밝아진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게 밝아지냐? 몰랐던 것을 알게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몰랐던 무엇을 알게 되어졌느냐? 악에 대해서 알게 됐다고 하는 거예요. 선과 악을 바라다 보는 이러한 눈이 밝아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누구와 같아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같아졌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처럼 전지하고 하나님처럼 전능하시고 하나님처럼 무소부재한 이런 것이 같아졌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오늘 나와 있죠? 하나님과 같아져서 선악을 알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만 하시는 게 바로 심판이에요. 하나님만이 판단하고 하나님만이 심판할 수 있는데, 우리가 선악과를 먹으면서 우리가 어떤 힘이 생겼느냐? 판단할 수 있다가 되어졌다고 하는 거예요. 무엇을 보면 심판할 수 있게 되어진 이게 생겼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무엇을 판단할 수 있는 힘이 생겼느냐? 선악을 아는 것에 판단할 수 있는 힘이 생겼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우리 눈에 무엇이 보이느냐? 악한 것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판단하고 심판은 누구만이 할 수 있느냐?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를 누가 하게 되어지느냐? 우리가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하게, 그게 죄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올바른 판단을 못 내립니다. 왜? 기준을, 어떤 기준을 세우느냐? 세상 기준으로 세우느냐. 자, 왜 그럴까요? 선악과를 먹게 한 것은 마귀가 선악과를 먹게 했는데, 마귀는 우리에게 주는 게 있어요. 마귀는 우리에게 주는 게 뭐냐? 세상 것을 줘요.
선악과를 먹었다라고 하는 것은 죄를 지었네. 죄를 짓는 자는 누구에게 속해요? 마귀에게 속합니다. 마귀에게 속하니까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무엇을 판단하게 만드느냐? 어떤 기준을 두고 판단을 하게 만드냐? 세상의 모든 게 기준이 되어져요. 근데 오늘 우리는 어떤 판단이 되어져 있어야 되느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영적인 판단, 다시 말해 영혼의 판단이 이루어져야만이 돼요. 우리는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떡을 먹어서 내 영과 영혼이 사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선악과를 우리가 먹는다라고 하는 개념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는 게 아니라 그 선악과를 지금도 여전히 우리가 먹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화를 내고 불평하고 불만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여러분 어떤 일이 하느냐, 우리의 삶 속에서 뭐를 하느냐, 자꾸만 선악과를 먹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삶 속에 선악과를 먹느냐 생명의 떡을 먹느냐 둘 중에 하나예요. 선악과를 계속해서 먹음으로 오는 결과는 우리는 불행과 죄와 결국 그 영혼은 지옥에 가는 거예요. 그거를 해결하신 분이 누구냐? 그 문제를, 그 흉악한 결박을 푸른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으로 왔느냐? 요한복음에서 계속해서 가르치는 겁니다. 생명의 떡으로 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이 결박이 풀어진 우리는 어떻게 해야만이 되어질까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불평하고 불만한 것들이 보이면은 여러분 뭐냐? 오래 참으라고 하는 거예요. 말하지 말고 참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냐? 불평불만의 반대인 감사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 선악과를 먹는 이 결박에서 우리는 풀어져서 나와서 생명의 사람으로 옮겨지고 바뀌어지고 이 속에 하나님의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합시다.